은병이 막.
5, 4, 3, 2, 1. 폭발.
바닥, 폭탄.
잠시 후 광역 피해.
제집 주시고요. 네, 보선 주시고, 네, 평원. 마중 올리시고, 여상.
같이 하려고 하신 것 같은데요. 조심하시고.
빠지시고, 네,
네.
조심해주세요. 그러면 방차님 바로 전부 주세요.
12시 방향에 장사님 누워있어요, 지금.
네.
5, 4, 3, 2, 1.
저 있고요.
죽음의 표적.
인간의
3, 2, 1. 곧 폭발.
뺄게요.
네.
5. 잠시 후 광역 피해. 3, 2, 1.
감사합니다.
방벽, 연막, 네, 지금 치에토 주시고요.
죽음의 표적.
네. 무시하고 재화 쓰시면 되고, 네, 지금.
예. 이거 손 좀 주세요, 선생님.
흡선 주세요, 흡선. 네, 재화 절대 필요 없고, 네, 잘 모여주시고.
네, 감사합니다.
자, 이번에 제가 날아갈 때, 네, 저한테 공수 주세요, 가면님.
폭탄 주세요, 빌지.
네. 당겨주셨고, 네.
3, 2, 1. 죽음의 표적.
그 플로리가 오프닝.
좀 더 길어서 넘겨야 돼요. 네. 네, 됐고요. 하나 걸리고 있으면 안 되는데.
집중하세요.
2단계.
에헤이.
대상 되신 분 잘 보세요.
자, 저희가 리트 갈게요. 네, 이거 또 힘들어요. 네. 빨리 리트 갈게요. 빨리 누우세요.
뒷밀렸네, 뒷밀렸어.
네.
지금 전부가 없어서 약간 써야 될 것 같아요.
4, 3, 2, 1, 4, 3, 2, 1.
아니면 부력분들. 쏘다님. 죽쳐.
밀쳐내기.
날 죽여라.
다른 분들은 그냥 폭탄 밟으세요. 폭탄.
죽음의 표적.
나를 죽여라.
5, 4, 3, 2, 1.
쏘다님 죽쳐.
5, 곧 폭발. 4, 3, 2, 1.
됐다.
어우, 전투님이 살았어. 오.